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명절들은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명절 내내 부동산에 대해서 고민들을 많이 해봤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지금 대부분이 재테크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금 주식 아니면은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생각들을 하고 계세요. 생업을 좀 오히려 좀 더 멀리 하시고 이 주식과 부동산 투자에 너무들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자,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이 이런 투기를 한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의 현상이 이렇게 재테크를 하지 않으면 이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극복을 할 수 없는 상태까지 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관심을 안 갖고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라는 것들을 대부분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이번 명절 때 저도 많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의문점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 거기에 있는 것을 적어봤는데 여러분들도 제 생각과 얼마나 비슷한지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오늘 갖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결론 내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더니 여러 가지의 의문점이 생겨요. 자, 양도소득세 회피할 수 있는 매물들, 이게 진짜 시장에 다 나올까? 얼만큼 거래될 수 있을까? 자, 이 정책은 무주택자들이 집을 사게 하는 게 오히려 더 큰 걸 수도 있어요. 양도소득세는, 양도는 이제 해야지만이 나라에서 세금을 걷는 거잖아요. 안 팔면 세금이 안 걷혀요, 사실은. 그런데 이 양도세 이제 유예가 종료가 되니까는 팔으라고 하는 것은 세금을 걷기 위한 게 보다 지금 공급량이 지금 많이 없다 보니까는 시장에 나온 매물 중 무주택자가 이제 이 무주택자들한테 공급을 하는 개념이에요. 무주택자가 그럼 과연 매수할 금액대의 매물이 얼마나 될까라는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양도세를 진짜 옥체했을 때 뭐 최대 85%까지 내게 되는데, 그러면 5월 9일까지 일시적으로 매물이 나오고 거래가 되는 것과 매물 잠김 현상 중 어떤 것이 무주택자한테 더 유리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계속 풀어줘서 시장에 꾸준하게 매물이 나오는 것이 제대로 된 정책일까? 아니면은 5월 9일까지 그냥 있는 대로 매물을 쏟아내게 해서 그때까지만 거래가 돼가지고 무주택자들이 주택을 구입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맞는 것일까? 그러면 5월 9일까지 살 수 있는 무주택자들은 사야 된다라는 뜻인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 여러 가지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가격은 일시적인 하락이 예상되지만 그 이후 보유세 인상, 이거는 제가 보기엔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보유세 인상이 가장 큰 거예요. 안 팔면은 세금은 안 거쳐요. 근데 보유세 인상하면 팔든 말든 간에 그냥 국세는 계속 거쳐지는 거죠. 여하튼 간에 가격은 일시적인 하락이 예상돼요. 왜냐면은 이 세금 회피 물건들이 나오고 그만큼 가격 조절은 제가 일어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가격은 일시적인 하락이 예상되지만 그 이후에 보유세 인상과 임대차 매물은 당연히 부족이 되죠. 왜냐하면 다주택자들 매물 중에 대부분이 임차인이 살고 있는데 임차인이 나가고 새로운 소유자가 들어와서 사는 거예요. 그럼 그 임차인들은 또 어디로 가느냐? 계속 물건들, 임대차 매물들이 부족한 현상들은 계속 생기게 돼 있습니다. 이 임대차 매물 부족으로 인한 조세 전가 현상은 과연 얼마나 심화될까? 그러니까 보유세 인상이 임대차 매물이 부족하면 임대 가격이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당연히 임차인한테 조세가 전가되는 현상이 생겨요. 이게 얼마나 심화될까? 이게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소득 대비 집값 상승이 높은 것은 맞아요. 그게 소득 대비, 우리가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우리나라 소득 대비 이 집값이 비싸니까는 집을 사기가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그것은 맞습니다. 이 높은 것은 맞는데, 그럼 그 이후에 말이에요. 그로 인한 보유세 인상은 집값 상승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내가 생각한 것보다 집값이 더 오른 거예요. 일반 사람들의 통념보다 집값이 더 올라갔는데 거기에 맞춰서 보유세 인상을 하면 거기에 소득이 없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지금 어떤 고령화 시대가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소득이 없는 사람들의 1주택, 나중에 여기에 대한 사람들은 보유세를 어떻게 내냐라는 말이죠. 이런 사람들에 대한 경매 물건이 증가가 하게 될 것이고 조세 저항이 사회적인 문제가 분명히 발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은 과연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오늘은 의문점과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들만 생각을 해보고 제가 정책 제안까지 아마가 아니라 다음 강의에서는 정책 제안을 하겠습니다. 너도 장사하는 사람인데 네가 뭔데 정책 제안을 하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모든 사람이 유튜브에 나오는 사람이 뭐 다 장사하지 않습니까? 의사도 마찬가지고 변호사도 마찬가지고 주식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저도 중앙대학교 도시공학과를 나오고 지금 이 업을 26년째 하고 있어요. 26년째. 그래서 누구보다 전공을 이런 부동산 쪽으로 하고 이 업에 사실 몸을 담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실질적인 정책을 제가 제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 강의 때는 그런 제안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시장 변화 예측 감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 공급이 아닌 재고 공급이에요. 신축 공급은 물리적인 공급을 말하는 거고 아무도 살지 않는 집의 공급이죠. 근데 이거 재고 공급은 살고 있는 집이에요. 살고 있는, 세입자가 살고 있던 누가 살고 있는 집에 집을 공급을 하는 겁니다. 이 신축 공급이 아닌 재고 공급 및 이런 것들은 세금 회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가격은 하락할 것으로 예상돼요. 그런데 무주택자가 매수 가능한 주택은 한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한정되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분명히 시장에서는 선호하는 지역의 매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뭐 서울만 얘기를 하자고요. 양도 차익 적은 매물이 시장에 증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적은 지역의 매물이 증가를 할 거예요. 비선호 지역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금 15억까지는 6억까지 대출이 되죠. 비선호 지역의 아파트들만 아마 거래가 많이 되면서 이 지역들의 아파트가 다 15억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니까는 저가 매물들이 없어지고 오히려 서울 전체가 상향 평준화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임대차 시장 불안해질 것이고요. 임대가 상승이 또 한 번의 매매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너무너무 높습니다. 양도세 유예 종료 이후 주거 선호 지역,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가는 지역들 있잖아요. 애가 공부를 너무 잘해. 대치동 가야 돼. 주거 선호 지역은 매매 가격이 급상승해요. 왜냐? 팔면 그 세금을 왕창 내야 되는데 그걸 매매가에 엎어서 그냥 팔아버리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가야 되는 지역들 매매가가 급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보유세 인상 및 무소득 1주택자 피해, 조세 저항이 사회적인 문제가 될 것이에요. 그리고 공급 정책이 연일 발표될 것이고요. 시장은 계속 냉담할 것입니다. 자, 이게 지금 앞으로에 일어날 시장 예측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기사들 쭉 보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설 연휴 동안 막 점입가경, 이런 점입가경도 없었죠. 장동혁 대표랑 뭐 이재명 대통령이 막 SNS 공방을 해요. 뭐 쭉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건데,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께서 18일 날 사회악은 다주택자들이 아니라 다주택이 돈이 되게 만든 정치인들. 이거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아니라 정치인들이 문제가 아니고 사회적인 구조가 다주택자 집을 많이 소유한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만이 먹고 살 수 있는 사회가 된 거예요. 국가가 그러니까는 국민 전체를 책임을 못 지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든 살려고 하다 보니까는 국가의 정책과 반대로 갈 수밖에 없었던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여기는 다주택자들 중에는 문제가 되는 사람들도 있고 실질적으로 임대소득이 필요한, 그리고 사회에 도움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정책 제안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급기야 마지막에 이런 말까지 합니다. 다주택이 문제는 아니야. 이 대통령 유형별 분리 접근 시사. 지방별장, 부모 시골집은 누구도 문제 삼지 않는다. 선량한 다주택 사례 제시. 이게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선량한 다주택자라고 있습니까? 저는 없다고 봐요. 이재명 대통령이 18일 주택 부족에 따른 사회 문제와 무관한 부모님이 사는 시골집 자가용 별장이 어떻게 선량한 주택이며 소멸 위험 지역의 세컨 하우스 같은 건 누구도 문제 삼지 않는다. 제가 보기에는 소멸 위험 지역에 혜택 되게 많이 주거든요. 소멸 위험 지역 같은 데는 양도소득세도 안 내게 하고 뭐 주택수에도 다 빼줘요. 사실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에 여기에 배팅한 사람이 가장 선량하지 않은 사람일 수가 있어요. 인구 분산 정책이라든지 뭐 기업 이전 정책이라든지 우리나라 뭐 정부의 기관들 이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소멸 위험 지역들이 다시 한번 살아나면 이 어마어마한 혜택을 받는 최고의 배팅, high risk high yield를 꿈꾸는 사람들이 사실은 이런 데에 투자를 한 사람들이에요. 이게 어떻게 선량할 수가 있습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선량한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이 있나요? 매일 아침에 따뜻한 빵을 먹을 수 있는 건 빵집 주인의 선량함이 아니라 빵집 주인의 이기심 때문이래요. 빵집 주인이 맛없다고 하는 사람 있어요? 우리 빵 맛없다. 변호사가 우리가 사건 의뢰했을 때 이거는 무조건 집니다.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다 해볼 만하다 그래요. 주식 투자 우리가 맡겼을 때 주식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 있냐고요? 없다라는 거야. 자본주의에서는 그렇게 선량하게 경제활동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보기에는 다시 한번 타협을 하겠다 이런 소리로 들려요. 자, 강남 용산은 9월 9일까지 잔금을 해야 되고 무주택자 전세 낀 집 구입길 열려. 뭐 그림의 떡이죠, 사실. 그림의 떡입니다. 20억 용산집 전세 끼고 산다면 입주 때 현금 19억 마련해야 된다. 우리가 이제 전세 낀 집을 또 살 수가 있는데 입주 때까지 현금 19억 마련해야 된대요. 20억짜리 용산집을 샀을 때는. 이게 무주택자가 19억이나 있으면 무주택으로 있었겠냐고요. 결국은 돈이 없어서 무주택자였던 거예요. 그러면은 뭐냐면 15억 넘는 서울 아파트 아무리 지금 이렇게 무주택자가 사게 해봤자 거래 다 실종됐습니다. 10건 중 9건이 15억 이하예요. 주택담보대출 6억 원 한도 영향도 있지만 이렇게 거래가 되면은요, 15억 이하 아파트들 뭐 9억 했던 거, 10억 했던 거, 11억 했던 거 결국은 이쪽으로만 수요가 다 몰리면서 다 15억으로 갑니다. 이거는 여태까지 제 경험치로 이렇게 되어왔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다주택자 열어주자. 서울 매물 하루에 1300개가 쏟아졌는데 급매가 29억 5천이에요. 송파구입니다. 33평 급매가 29억 5천으로 떨어졌는데 이게 과연 무주택자가 살 수 있는 아파트냐라는 거죠. 매물이 쏟아지면 뭐하냐고. 지금 쏟아지는 건 다주택자들이 어차피 못 사잖아요. 다주택자들을 옥죄는 법이고 다주택자들 보유세 올릴 것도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다주택자들 양도소득세 엄청나게 낼 것인데 아무리 쏟아줘봤자 다주택자들은 못 사요. 그러면 결국은 무주택자들만 사는데 지금 서울시 아파트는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자, 서울시 자치구별 토지거래 허가 신청 건수 보니까는 노원구, 도봉구 이런 데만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예요. 매물이 쏟아져 봤자 토지거래 허가 받으면서 실질적으로 거래된 거는 노원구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노원구의 아파트 다 오릅니다, 앞으로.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결국은 무주택자를 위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고 한계점을 갖고 있고 나중에 보유세, 전반적인 우리나라 보유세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반대로 뭐 이런 것들은 또 하나 생길 수도 있죠. 주택 규제 심해지니까 성수동 꼬마 빌딩, 뭐 성수동뿐만 아니라 어떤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어떤 거를 어떤 사람들을 살려줘야 되는지 정책 제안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딩들이 다시 볕이 들겠죠. 뭐 이거 하도 주택을 못 사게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시장 변화를 잘 예측을 해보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한계점을 다 갖고 있습니다. 한계점을 갖고 있고 제가 정책 제안을 다음에 하면서 지금 시장 변화를 예측을 하면서 어떤 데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지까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분명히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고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그래서 정책에 대한 한계성은 분명히 갖고 있고 시장은 여러 가지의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정책을 한다고 해서 시장이 그렇게 움직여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희랑 계속 상담을 하시면서 소신 있게 결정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테니까 항상 저희랑 상의해 주시고 구정이 지난 오늘부터도 여러분들이랑 계속 저희는 올 한 해 같이 하도록 열심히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